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스트티비 백운입니다. 자, 간만에 왔죠? 성주 오랜만에 왔습니다. 과연 한 마리가 물어줄지. 수위가 어느 정도 좀 찼네요. 그래도 딱 좋은, 딱 좋은 수위를 갖고 있어요 지금. 조금 더 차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럼 또 워킹이 안 나와서 또 불편해요. 그래서 지금 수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Spinnerbait 가자. 간만에 spinnerbait로 한번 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 뒤에. 아, 시원하다. 와, 뒤에, 뒤에 백이 나네. 줌락의 기운이 스물스물 나는데, 줌락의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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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락. 오호 오호. 여러분, 퐁파인데요. 퐁파. 아, 이게 뭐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다. 일단 퐁파 하나 줌락했습니다, 여러분. 퐁파. 네, 성주에 오시는 분들 중에 이거 퐁파, 무슨 퐁파인지는 모르겠어요. 어, 잃어버리신 분, 네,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드려야 되나? 네, 일단 중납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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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 왔어, 왔어. 이따, 이따 전화할게. 우와, 우와, 크다. 아니다, 씨. <laughs> 아, 아, 전화하는데 전화하는데 오고 그래. 야, 여러분 명강했습니다. 삼자. 와, 힘이 좋아서 <laughs> 확실히 힘은 좋네. 아, 성주호. 자, 여러분 삼자 한 마리 했습니다. 성주호 첫 배스입니다. 나이스. 사십구? 아, 저쪽은 사십구 잡았다고 합니다. 아, 나도 사십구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laughs> 일단 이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막 꾹꾹 꾹 엄청난 힘을, 엄청난 입질이었습니다. 꾹꾹꾹 그냥 끌고 갔어요. 와, 베이트 피시. 오, 또 왔다. 아, 못 먹었어. 베이트 피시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보시면 베이트 피시가 잔뜩 들어왔네요. 아, 방금 또 왔었는데 못 먹었어요, 한 방에. 어, 입질. 근데 이거 블루길 같은데? 툭툭툭 거리는 게. 먹었어요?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블루길 아니었구나. 야, 성주호 사이즈 치고는 작다잉. 아. 자, 두 번째 배스. 성주호 배스입니다. 나이스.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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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네, 바로 먹지 못하고 따라와가지고 살살살 통통통 튕기니까, 네, 그래도 먹었습니다. 뭔가 나와줄 것 같아. 이 정도는 뭔가 나와줄 만해. 이거 물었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물었어. 나이스. 그래, 이런 데 없을 수 없지. 있어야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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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야, 야, 이 녀석은 뭔지를 몰랐어요. 나무까지인 줄 알았네. 그래도 간간히 잡고 있습니다. 성주호 세 번째 배스입니다. 나이스. 딱 그늘지고 지금 수위도 어느 정도 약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보여요. 어, 배스가 한 마리만 있지 않을 것 같고 던지면 또 있으면 반응을 해줄 것 같은데 분위기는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이 나무 밑에도 한번 이따가 쑤셔볼 생각인데 일단 채비 털려 먹기 전에 요 사이드 완전 붙이지 말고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계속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축 치고 나갈 수 있으면은 잡기가 조금 유리할 것 같아요. 포인트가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형성된 게. 야, 이 진짜 없을 수 없는 곳인데 여긴. 왔다. 왔어요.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어, 아, 그래, 없을 수 없지. 있어야 돼. 오, 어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힘이 좋으세요? 어휴, 우와, 뭐 이렇게 힘이 좋아, 이거. 이야, 이 작은 게. 야, 간만이다. 간만에 보내, 너. 아, 몸 가져갔니? 아, 그래, 됐다. 괜찮다. 오랜만에 얼굴이라도 보여줬으니까 괜찮다. 몸 가져가도 된다. 아, 힘 좋아요, 힘 좋아, 여러분. 야, 네 번째, 네 번째 배스입니다. 야, 그래서 진짜 간만에 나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아, 몇 시간째, 한 세 시간 만에 나온 것 같네. <laughs> 자, 네 번째 배스. 나이스. 상당하게 사자 돼 보였는데.
뭐야 이거? 먹었네? 먹었네? 으아, 먹었네? 으아. 야, 뭐 다 이만해. 아, 다 이만해. 야. 자, 여러분, 다섯 번째 배스입니다. 얘가 아마 지금 얘 피딩했던 애인 것 같아요. 피딩을 보고 제가 이쪽으로 던져가지고 지금 체크를 했는데 그래도 물어줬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그래도 빵빵하네. 자, 다섯 번째 배스 나이스. 자, 여러분, 마지막 캐스팅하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주에서 낚시를 해봤고요. 다섯 마리 오늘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마리 나와라.